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 일 등급에 함께하는 주영쌤입니다. 오늘 여러분하고 함께 풀어볼 문제는요. 다음 글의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이번 빈칸은요, 맨 마지막 부분에 있네요. 그래서 우리가 아, 마지막에 있는 만큼 앞에 내용을 차분하게 숙지를 하고 들어가야 마지막에 가서 빈칸을 고를 수가 있겠죠. 자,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In most cases, sound reaches the ear through the air, but air is not the only medium through which sound is carried 인데요. 자, 대부분의 경우에서 소리라는 것은요, 공기를 통해서 우리 귀에 도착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요, 공기라는 것은 not the only medium입니다. 공기가 소리를 전달하는 단 하나의 매개체라는 것은 아니다라는 말을 하네요. 자, when we make a loud noise, 우리가 어떤 큰 소리를 낼 때, 소음을 만들 때, it will frighten fish and cause them to swim away입니다. 자, 그 큰 소리는요, 물고기를 놀라게 하고요. 그리고 그 물고기는 물속에서 도망을 치게 되네요. So we conclude that the sound must have reached them through the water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이러한 것을 보아서, 자, 소리라는 것은요, 물속에서도, 물을 통해서도 전달이 되구나라는 결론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An Indian puts his ear to, to the ground in order to detect distant footstep인데요. 자, 그리고 이제 인도의 사람들 중 하나가 그의 귀를 바닥에다 댑니다. 땅에 대서요, 멀리서 오는 발자국을 듣기 위해 땅에 귀를 댑니다. 그리고요, such sounds, 그런 소리들은요, are comparatively clear when they are carried through the earth입니다. 그리고 비교적 우리가 땅에 귀를 대고 있었을 때 들리는 그런 소리들은요, 그들이 실제로 이제 땅을 통해서, 우리 지구를 통해서 전달이 될 때보다 더 명확하게 들린다라는 것도 여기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문장을 좀 보면은요. 자, similarly, 동일하게요. A gentle tapping at one end of a long table can be clearly heard at the opposite end if the ear is pressed against the table인데요. 자, 마찬가지로 위와 같은 상황에서도요, 우리가 긴 테이블에서 한쪽의 끝에서 톡톡 두들기는 것, tapping하는 소리는요. 자, 언제요? 우리가 테이블에 귀를 꽉 누르고 듣고 있을 때 그 반대편에서 훨씬 정확하고 명확하게 들릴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From this fact, 이러한 사실에 근거해서 we can see that, 자, 우리는 빈칸을 볼 수 있다인데요. 자, 여러분 지금 위에서 하고 있던 얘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것은 소리는 공기를 통해서 전달이 된다입니다. 그런데 이 지문에서는요, 소리가 공기뿐만이 아니라 물속에서도 전달이 되고요. 또 땅에 귀를 대고 있으면 이 땅을 통해서도 전달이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 속에서도 들리고 땅을 통해서도 들리는 것으로 봤을 때 공기 하나만이 이제 소리를 전달하는 매개체가 아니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과 맞는 빈칸을 골라보면 되겠죠? 자, 일 번부터 볼게요. Hearing can be more effective than seeing입니다. 자, 보는 것보다 듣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다라는 내용, 보는 것에 대한 내용은 일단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일 번 답으로 될 수가 없겠습니다. 이 번은요, People have various ranges of hearing ability인데요. 자, 사람들은 듣는 능력에 대해서 어떤 다양한 범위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자, 다양한 범위, 듣는 능력, 우선은 어, 비슷한 것 같지만 잘 모르겠죠. 그래서 삼, 사, 오 번 같이 읽어보고 답을 골라볼게요. 삼 번입니다. All living things communicate with each other. 자, 모든 살아있는 것은 다른 것들과 다른 사람들과 소통을 한다. 소통에 대한 내용 전혀 나오지 않았습니다. 사 번은요. The speed of sound is slower than the speed of light. 자, 소리의 속도는 빛의 속도보다 느리다. 빛의 속도보다 느리다. 속도에 관한 내용 자체가 일단 나오지 않았습니다. 오 번은요. Sound can be carried to the ear by various materials인데요. 자, 소리라는 것은요, 다양한 매체들에 의해서 전달이 될 수 있다 정도가 답이 될 수 있겠네요. 그래서 공기뿐만이 아니라 이제 물, 뭐 땅, 다른 것들에 대해서도 소리가 전달이 된다라는 내용이 있었기 때문에 답은 오 번이 될 거고요, 여러분. 자, 이 번 같은 경우는 다양한 범위, 사람들의 듣는 능력이라는 것들로 봐서 사실 이 번을 고른 친구들도 꽤 있을 것 같아요. 그치만 여기 이 번 읽고 바로 답 고르면 안 되고요. 나머지 쭉 읽어보고서 보다 더 적절한 것에 맞는 답을 고르는 연습을 해봐야겠습니다. 네, 이 문제도 여기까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